안녕하세요, 리뷰뎃입니다. 오늘은 이 제품을 단 1초 만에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이라기보다 이 제품이 좋은 거예요. 자, 샤워기를 이 샤워기 봉 자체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고 싶어 하신데, 이거 막 연장으로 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이거 다 풀로 해쳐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연장이 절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손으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분해를 하는 걸 보내드릴게요. 분해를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돌리시면 돼요. 돌리시고 빼시면 돼요. 이렇게 돌리시잖아요. 저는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거든요. 두 손도 아니고. 이렇게 빠져요. 근데 이게 보통 기존의 제품들은 이렇게 빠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동그라는 부분만 나와 있어 가지고 여기를 분해를 한 다음에 밑에서 끼워 가지고 넣고 여기 다시 조이고 하는 분해 작업이 확실히 필요했었어요. 근데 이 제품은 분해 작업이 일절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다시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렇게 넣었다 뺐다가 가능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샤워기 봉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이거를 밀어주세요. 밀어서 밀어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꽉 조여주신 다음에 놓으시면 얘가 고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샤워기를 꽂으면 이렇게 단 조절이 돼요. 소리 들리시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또 높이 조절을 하고 싶다. 높이 조절을 하고 싶으면 여기를 좀 풀으시고 위로, 이렇게 위로 올리신 다음에 여기서 또 조이시면 돼요. 1초죠, 진짜. 진짜 더 이상의 연장도 필요가 없고 뭔가를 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이사 가시는데 이거는 그냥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그냥 연장으로 풀 일도 없어요. 이렇게 해서 빼내시면 돼요. 돌리시기만 하면 되고 이렇게 빼면 돼요. 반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처음에는 여기가 이렇게 흰색 부분이 보이죠? 요거를 조금 끼우세요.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돌리시면 좀 더 빨리 조여지고 꼈다 뺐다 자체가 쉬워져요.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딱 하면 끝나요. 그리고 끼고 사용이 가능해요. 각도 자체가 다양하게 다 사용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게 이 제품을 몰라서 아마 구매를 못 하시고 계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기존에 이 샤워기 봉 자체에, 해바라기 봉 자체에 여기에 달려있던 제품이 쓰다 보면, 오래 쓰다 보면 샤워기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는 과정에서 여기가 깨지거든요. 깨지는데 깨지고 나서 수리를 못 하는 거예요. 연장 가지고 이걸 다 분해할 자신이 없어서. 근데 그런 분들은 그냥 이거 구매하시면 돼요. 다른 거 구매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것만 구매하시면 되고, 가격이 그거랑 이거랑 똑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빼는 방법도 쉽죠. 그래서 다시 또 장착. 장착 쉽죠. 네, 이래서 이 제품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 거예요. 제가 이 제품을 블로그에다 올려놨었는데 은근히 사람들이 이걸 많이 사시더라고요. 블로그 글을 보신 분들이. 그래가지고 소개시켜 드렸고요. 제품을 구매는 이게 똑같은 이름으로 다 파는 게 아니라 다 판매자들마다 이름이 조금씩 틀리게 해서 팔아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설명에다가 구매 가능한 링크를 올려놨고요. 그거 좀 가격이 10,000원 정도 되는 가격인데 좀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네 싶으시면 인터넷 더 찾아보셔도 되지만, 제가 봤을 때 그 가격이 그래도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가격이니까요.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품은 상당히 좋습니다.